여러분, 지갑 한번 열어보시겠어요? 지금 그 안에 현금이 얼마나 들어있나요? 아마 오만 원권 몇 장 정도가 전부일 겁니다. 요즘은 카드나 스마트폰으로 결제하는 시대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세상에는 한 장에 무려 백사십만 원이나 하는 지폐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스위스의 천 프랑 지폐입니다. 이 지폐 한 장이면은 우리나라 오만 원권 이십팔 장과 맞먹는 금액이죠. 더 놀라운 건 이게 실제로 유통되고 있다는 겁니다. 스위스 사람들은 일상에서 이 고액권을 사용합니다. 왜 스위스는 이렇게 큰 돈을 지폐로 만든 걸까요? 그리고 다른 나라들은 왜 고액권을 없애거나 발행하지 않는 걸까요? 사실 이 질문 뒤에는 돈의 역사, 범죄와의 전쟁, 그리고 디지털 화폐 시대의 미래가 모두 얽혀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고액권의 비밀을 완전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왜 어떤 나라는 고액권을 만들고 예, 어떤 나라는 폐지하는지 말이죠. 그리고 이 선택이 우리 경제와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백사십만 원짜리 지폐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먼저 스위스 천 프랑 지폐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 지폐는 보라색 계열의 아름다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앞면에는 스위스의 저명한 문화사학자 야콥 부르크하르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백팔십일 밀리미터, 세로 칠십사 밀리미터로 우리나라 오만 원권보다 훨씬 큽니다. 한 장 들고 다니면은 지갑이 두둑해 보이는 느낌이죠. 그런데 여기서 궁금한 게 생깁니다. 스위스는 왜 이렇게 큰 금액의 지폐를 만든 걸까요? 첫 번째 이유는 스위스의 높은 물가입니다. 스위스는 세계에서 가장 물가가 비싼 나라 중 하나거든요. 스위스에서 햄버거 세트 하나가 이만 원이 넘고 커피 한 잔이 팔천 원 정도 합니다. 월세도 평균 이백만 원이 훌쩍 넘죠. 네. 이렇게 물가가 높으니 고액권이 필요한 겁니다. 우리가 오만 원권으로 장을 보듯 어, 스위스 사람들은 천 프랑권을 일상적으로 사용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스위스의 현금 선호 문화입니다. 놀랍게도 디지털 금융이 발달한 이십일 세기에도 스위스 사람들은 여전히 현금을 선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에 따르면 스위스 거래의 약 사십 퍼센트가 여전히 현금으로 이루어집니다. 한국이나 중국처럼 거의 모든 게 디지털 결제인 나라들과는 대조적이죠. 왜 스위스 사람들은 현금을 선호할까요? 여기에는 깊은 역사적 배경이 있습니다. 스위스는 수백 년 동안 중립국을 유지해 왔고 그 과정에서 프라이버시와 안정성을 최고의 가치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현금 거래는 개인정보를 남기지 않고 정부나 은행의 감시를 받지 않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거든요. 이는 경제학에서 익명성의 가치라고 부르는 개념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어, 스위스가 세계 금융의 중심지라는 점입니다. 스위스 은행은 전 세계 부자들의 자산을 관리하는 곳으로 유명하죠. 이런 고액 자산가들이 큰 금액을 현금으로 보관하고 이동하기 위해서는 고액권이 필수적입니다. 일억 원을 현금으로 들고 다닌다라고 상상해 보세요. 오만 원권으로는 이천 장이 필요합니다. 이걸 들고 다니려면 큰 가방이 필요하겠죠. 하지만 스위스 천 프랑권으로는 약 칠십이 장이면 됩니다. 주머니에 쏙 들어가는 양이죠. 이게 바로 고액권의 휴대성 가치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예. 이 휴대성이라는 장점이 동시에 범죄자들에게도 매력적이라는 점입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고액권 논쟁이 시작됩니다. 음, 자, 이제 시선을 다른 나라들로 돌려볼까요? 전 세계적으로 고액권을 폐지하는 나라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인도는 하루아침에 가장 큰 지폐인 오백 루피와 천 루피 지폐를 폐지했습니다. 당시 가치로 각각 팔천 원, 일만 육천 원 정도였죠. 이 결정은 인도 경제에 엄청난 충격을 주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시중 현금의 팔십육 퍼센트가 휴지 조각이 돼버린 거예요. 사람들은 은행 앞에 줄을 서서 새 돈으로 바꾸려고 했고 일부 사람들은 패닉에 빠졌죠. 왜 인도 정부는 이런 극단적인 조치를 취한 걸까요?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바로 지하 경제와 부패, 그리고 탈세를 근절하기 위해서였죠. 인도에서는 현금 거래가 너무 많아서 세금을 제대로 거둘 수 없었거든요. 특히 고액권은 불법 자금을 숨기는데 최적의 도구였습니다. 여기서 경제학의 중요한 개념이 나오는데요. 바로 그림자 경제 또는 지하 경제입니다. 이는 정부의 세금 징수나 통계에 잡히지 않는 경제 활동을 말하죠. 마약 거래, 뇌물, 밀수, 탈세 같은 불법 활동이 대표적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케네스 로고프 교수는 이 문제를 집중적으로 연구했는데요. 그는 이천십육 년 현금의 저주라는 책을 출판하면서 충격적인 주장을 했습니다. 바로 고액권을 없애야 한다는 거였죠. 로고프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은 미국에서 유통되는 백 달러 지폐의 상당수가 범죄에 사용됩니다. 실제로 미국 시민 중 일상에서 백 달러 지폐를 쓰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 그럼 이 많은 백 달러 지폐들은 다 어디로 간 걸까요? 상당수는 해외로 나갔고 나머지는 범죄 조직이나 탈세자들의 금고에 숨겨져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유럽도 비슷한 고민을 했습니다. 유럽 중앙은행은 이천십육 년 오백 유로 지폐 발행을 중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 가치로 약 칠십만 원에 달하는 지폐였죠. 이 지폐는 빈 라덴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테러리스트들이 자금을 이동할 때 애용했기 때문이에요.
일억 원을 오백 유로 지폐로 바꾸면은 약 백사십삼 장이면 되니까요. 가방 하나에 수억 원을 넣고 국경을 넘을 수 있는 겁니다. 이게 바로 고액권이 범죄에 악용되는 대표적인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고액권을 없애면 정말 범죄가 줄어들까요? 답은 복잡합니다. 인도의 사례를 보면은 고액권 폐지 직후 일시적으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뭐 불법 자금을 숨겨둔 사람들이 돈을 은행에 가져가지 못하고 포기했거든요. 실제로 일부 정치인이나 부패한 공무원들의 집에서 엄청난 양의 폐지된 지폐가 발견되기도 했죠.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범죄자들이 다른 방법을 찾았습니다. 금, 다이아몬드, 암호화폐 같은 대체 수단으로 갈아탄 거죠. 이는 경제학에서 풍선 효과라고 부르는 현상입니다. 한쪽을 누르면은 다른 쪽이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한 가지 방법을 막으면은 다른 방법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질문을 바꿔볼까요? 고액권이 없으면 일반 시민들에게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사실 이게 더 중요한 질문입니다. 고액권을 없애면 일반 국민들의 불편함이 커집니다. 큰 금액을 현금으로 가지고 다니거나 보관하기가 어려워지거든요. 집을 샀거나 차를 살 때 혹은 급하게 큰 돈이 필요할 때 문제가 생깁니다. 또한 은행 계좌가 없는 사람들, 즉 금융 소외계층에게는 더 큰 타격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약 십칠억 명이 은행 계좌가 없다고 합니다. 이들에게 현금은 유일한 거래 수단인데 고액권이 없으면 생활이 더 불편해지는 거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경제적 딜레마에 직면합니다. 범죄 예방이라는 공익과 개인의 편의성 사이의 균형 말이죠. 이를 경제학에서는 trade-off라고 부릅니다. 하나를 얻으면 다른 하나를 잃는 상황이에요. 자, 이제 우리나라 이야기를 해볼까요? 한국은 현재 오만 원권이 최고 액면가입니다. 이 지폐는 이천구 년에 처음 발행되었는데요. 당시에도 십만 원권을 만들어야 한다는 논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오만 원권에서 멈췄죠. 왜 한국은 더 큰 고액권을 만들지 않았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한국의 빠른 디지털화입니다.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디지털 결제가 발달한 나라 중 하나거든요. 편의점에서 천 원짜리 음료수도 카드로 사는 나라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통계를 보면은 한국 거래의 약 칠십 퍼센트가 카드나 디지털 결제로 이루어집니다. 현금 사용 비율은 계속 줄어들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굳이 고액권을 만들 필요가 없었던 겁니다. 두 번째 이유는 범죄 예방입니다. 한국 정부는 고액권이 지하 경제나 탈세에 악용될 것을 우려했습니다. 실제로 오만 원권 도입 당시에도 이런 우려가 있었거든요. 하지만 한국은 디지털 추적 시스템이 잘 발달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통제가 가능했습니다. 세 번째 이유는 국민들의 인식입니다. 많은 한국 국민들이 고액권에 대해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어, 부자들만 좋은 거 아니냐, 어, 범죄에 악용되지 않겠느냐는 우려가 컸죠.
실제로 오만 원권 도입 후 한국은행은 십만 원권 발행 계획을 완전히 중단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에는 어떻게 될까요? 고액권은 계속 존재할까요? 아니면 완전히 사라질까요? 이 질문에 답하려면 화폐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해야 합니다. 지금 전 세계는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즉 씨비디씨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씨비디씨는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는 디지털 화폐입니다. 비트코인 같은 암호화폐와는 다르게 국가가 보증하는 공식 화폐죠. 중국은 이미 디지털 위안화를 시범 운영 중이고 유럽과 미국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디지털 원화 개발을 진행 중이에요. 씨비디씨가 본격화되면 물리적 현금의 필요성은 더욱 줄어들 겁니다. 그렇다면 스위스의 천프랑 지폐도 사라지게 될까요? 흥미롭게도 스위스는 여전히 고액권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스위스 국민투표에서 현금 사용 권리를 헌법에 명시하자는 안이 통과되기도 했죠. 이는 스위스 국민들이 얼마나 현금과 프라이버시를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보여줍니다. 반면 스웨덴은 정반대입니다. 스웨덴은 세계에서 가장 현금 없는 사회로 향하고 있어요. 스웨덴 거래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디지털로 이루어지고 많은 상점들이 아예 현금을 받지 않습니다. 심지어 교회 헌금도 카드나 모바일로 내죠. 이렇게 국가마다 화폐에 대한 철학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럼 이제 핵심 질문으로 돌아가 볼까요? 고액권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답니다. 어, 고액권의 장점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첫째, 휴대와 보관이 편리합니다. 큰 금액을 작은 부피로 가지고 다닐 수 있죠. 둘째, 프라이버시를 보호합니다. 현금 거래는 흔적을 남기지 않아 개인정보가 보호됩니다. 셋째, 금융소외계층에게 도움이 됩니다. 은행 계좌가 없어도 거래할 수 있는 수단이 되죠. 반면 고액권의 단점도 명확합니다. 첫째, 범죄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탈세, 자금 세탁, 마약 거래 등에 사용되기 쉽죠. 둘째, 지하 경제를 키웁니다. 정부가 세금을 제대로 걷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됩니다. 셋째, 분실이나 도난 시 피해가 큽니다. 한 장 잃어버리면 백사십만 원이 날아가는 거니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이는 결국 사회가 어떤 가치를 우선시하느냐의 문제입니다. 프라이버시와 편의성을 중시한다면 고액권이 필요하고요. 투명성과 범죄 예방을 중시한다면 이제 고액권을 없애는 게 맞습니다. 한국의 경우 디지털 결제가 잘 발달되어 있어서 고액권 없이도 큰 불편이 없습니다. 오히려 디지털 화폐 시대를 선도하는 위치에 있죠. 하지만 모든 국가가 한국처럼 빠르게 디지털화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인프라가 부족하거나 국민들의 디지털 활용 능력이 낮은 나라도 많거든요. 그런 나라들에게 고액권은 여전히 필요한 수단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배운 것들을 정리해 볼까요? 스위스의 천프랑 지폐는 단순한 화폐가 아닙니다. 그것은 프라이버시, 안정성, 전통을 중시하는 스위스의 가치관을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반대로 고액권을 폐지하는 나라들은 투명성과 범죄 예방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거죠. 고액권 논쟁은 결국 돈이란 무엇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돈은 그저 거래 수단일까요? 아니면 개인의 자유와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도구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시대와 사회에 따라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는 물리적 화폐에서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는 전환기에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십 년 후에는 현금이 박물관에서나 볼 수 있는 유물이 될 수도 있어요. 그때가 되면은 스위스의 천프랑 지폐도 역사의 한 페이지로 남겠죠. 하지만 그 전까지 이 고액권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질문을 던질 겁니다. 우리는 편리함을 위해 프라이버시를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프라이버시를 지키기 위해 불편을 감수할 것인가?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만약 한국에 십만 원권이나 이십만 원권이 생긴다면 사용하시겠어요? 아니면은 지금처럼 디지털 결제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은 우리 사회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백사십만 원짜리 지폐를 통해 화폐의 역사와 미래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고액권은 단순히 큰 돈이 아니라 사회의 가치관과 미래 방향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다음에 지갑을 열 때 그 안에 오만 원권을 한번 유심히 들여다보세요. 그 작은 종이 한 장에 담긴 경제학, 역사, 그리고 미래가 보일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은 고액권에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한국에 더 큰 지폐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현금 없는 사회가 더 좋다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흥미로운 돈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돈의 시간 여행과 함께 경제의 과거, 현재, 미래를 여행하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 여행에서 또 만나요. 여러분의 현명한 금융 생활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돈의 시간 여행이었습니다.